자, 개념을 21쪽 4번 챕터 4 곱셈공식의 변형을 놓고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1번은 완전 제곱식에서 a제곱, b제곱이 나오는 모양을 찾는 겁니다. 그죠?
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a 플 b의 완전 제곱을 써보시면 a제곱하고 b제곱이 똑같이 나와요. a 빼기 b의 제곱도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똑같이 나와요. 그죠?
네.
네.
하지만 여기 플러스였을 때는 나오는 게 2ab가 합의로 나오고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ab가 되겠죠.
마이.
네.
네.
그래서 요 네모만 놔두고 넘기면, 이항을 시키면, 요걸 넘기면 1번이랑 같은 공식이 나와요. 외울 수 있겠어요?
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그럼 2번은 뭐냐? 1번을 활용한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x와 x분의 1은 곱하면 1 되죠?
네.
네.
이런 두 수의 관계를 뭐라 그래요? 역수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둘을 곱해서 1이 되는 관계를 역수라 그래요. 이해되시죠?
아하.
그래서 여기 왜 2밖에 없냐? 여기도 플러스 2밖에 없죠. 그죠? 마이너스 2와 플러스 2밖에 없죠.
역수가 되기 때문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x와 x분의 1을 곱했더니 실제로는 이렇게 되겠죠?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은 x제곱과 x제곱분의 1이 나오고, 그죠?
네.
네.
더하기 2의 x의 x분의 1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어디가 약분됩니까?
X.
요렇게 약분되죠.
X.
그래서 뭐만 남아요?
2.
2만 딱 남죠.
2.
그래서 2번을 잘 보셔야 돼요.
네.
그러면 오른쪽 것도 어떻게 되냐면 x 빼기 x분의 1의 제곱이었겠죠. 그죠?
네.
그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이 나오고 빼기 2의 x의 x분의 1이 돼야 되는데 역시 x 약분되면서 뭐만 딱 남았어요?
마이.
마이너스 2만 딱 남았죠. 자, 여기까지 해서 1, 2번이 끝났어요. 알겠죠?
네.
자, 3번 하겠습니다. 3번은 뭐였냐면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전개하는 거였어요. 그죠? 시작. a3 3a2 b1 3a1 b2 b 세제곱. 요 저번에 설명했었는데 여기서 요 세제곱 세제곱 한만 빼고 가운데 거를 요 괄호를 요렇게 노란색으로 치면 요 부분이 동류항이 되는, 공통인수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3ab가 같죠?
예.
보이세요? 요 부분이 요렇게 된다고. 그죠?
네.
네.
그래서 A3, B3의 합은 A 플 B의 몇 제곱? 세제곱에서 요게 넘어갈 거기 때문에 부호가 뭘로 바뀔까요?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바뀌고 3ab, A 플 B가 됩니다.
뭐예요?
아시겠죠?
네.
요 다음이 인수분해였는데요. 그 다음까지 써주면은 요런 식으로 흘러가더라.
우와.
요게 바로 저번 시간에 외웠던 거죠?
예.
네.
자, 그러면 자, 자, 두 번째 걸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른쪽 걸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네.
얘는 a 마 b의 세제곱을 전개한 거였었는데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에요. 역시 마찬가지로 가운데 걸 딱 보시면 공통인수가 마이너스 3ab가 딱 있어요.
네.
그래서 a 빼기 b가 딱 나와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남은 거 누구누구 요 세제곱의 차를 왼쪽으로 딱 보내주면, 그죠? 얘가 이쪽에 딱 와서 a 빼기 b의 세제곱, 얘가 넘어가면서 뭘로 바뀌겠어요? 플러스 3ab의 a 빼기 b로 바뀌어요.
플러스.
지금 설명한 이 두 공식은 정말로 수능 때까지 자주 나오니까 꼭 외워두세요.
아,
알았죠?
네.
인수분해 되는 거는 요렇게 해서 플러스 ab로 바뀌고 b제곱이 돼요. 요걸 한 방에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그러게요.
있겠죠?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지울게요. 한 방에 외우는 방법은 요렇게 씁니다. 여기 확대를 잠깐 해볼게요. 지금 3번이죠. 그죠?
네.
3번 잘 보시면 좌우가 여기가 플러스죠.
네.
여기가 플러스죠.
네.
여기가 마이너스죠.
네.
여기가 플러스죠.
네.
근데 여기 보면 오른쪽 걸 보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잠깐만, 반대지 않니 서로?
어, 네.
반대지? 풀풀 마풀이 내는 마마풀마지.
네.
그래서 밑에다 이렇게 써줘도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됩니다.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3학년 때 무리수 배울 때 풀마 이렇게 쓴 거 배웠죠?
네.
이걸 뭐라 부르냐면 이중부호라 하지 않고 복부호, 이중부호 이렇게 부르거든요.
복부호.
중복됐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반대로 쓴 것도 마풀도 복부호 이름이.
음. 어, 똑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순서만 기억하시면 돼요. 순서. 풀, 풀, 마풀. 마이너스일 때는 마마, 풀마. 요 공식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알았죠?
네.
자, 그러시면 4번은 뭡니까? 3번의 활용이죠?
네.
역시 역수 나왔어요. 그죠? A 자리에 X가 들어가고 B 자리에 뭐가 들어갈게? X 플러스 1이 들어갔죠.
X,
그러니까 AB 자리가 뭘로 바뀌었나 보세요. 여기 1이죠. 1.
마, 네.
아까 쌤 얘기했죠. X 곱하기 X분의 1이 1이다. 그죠? 그래서 세트.
아, 네.
오른쪽은 똑같아요. 여기 똑같아요. 마이너스 플러스 다시 역시 1 들어간 자리 보이시죠?
음.
자, 외워볼까요? 풀, 풀, 마, 풀. 그죠? 이번에는 마, 마, 풀, 마.
어, 반대네요.
좌우 대칭이죠. 위에 거 똑같은 거예요. 위에 게 그대로 내려온 거 위에 게.
네.
됐죠? 오늘 암기하세요.
네.
자, 5번도 좀 헷갈립니다. 잘 보셔야 돼요.
넵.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금 화이트보드 띄워서 한번 볼게요.
넵.
예를 들어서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을 전개하는 거랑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전개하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
가운데가 풀마.
부호.
일단은 똑같은 건 보여야지. A제곱, b제곱 아까 우리 1번에서 했었죠. 그죠?
예.
네.
똑같다는 거. 그런데 얘는 더하기 2ab가 될 건데 얘는 빼기 2ab잖아.
마이너스 1.
그죠?
네.
네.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밑에 줄에서 위에 줄이 가려면 플러스 4ab 해야 되지 않아요?
어?
왜냐면 똑같잖아요. 똑같잖아요.
아, 네.
마이너스 2ab가 플러스 2ab 되려면 플러스 4ab 해야 되잖아요?
아, 네네네.
네.
그럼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가 되려면 마이너스 4ab 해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외웁니다. 밑에 거보다 위에 게 플러스 4ab 크고요.
음, 네.
맞아요? 반대로 밑에 거는 위에 거보다 4ab 작아요.
아,
그래서 이 식이 자동으로 어떻게 되냐면 a 플러스 b, 즉 위에 거죠. 위에 거는 아래 거보다 얼마 커요? 플러스 4ab 커요.
4.
알겠나?
네.
네.
그럼 아래 거는 위에 거보다
4입이 적어요.
어.
그렇죠. 빼주시면 돼요. 요거 원리를 이해하셨죠?
네.
요거 이해하셨으면 됩니다. 이상.
잠깐만.
자, 그래서 자, 마찬가지로 6번도 역수꼴이에요. 그죠? A 자리에 x가 들어, B 자리에 x 플러스 1이 들어갔죠?
네.
아, x분의 1이 들어갔죠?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보세요. 플러스 왔는데 이렇게 비교하시면 돼요. 완전 제곱 두 개를 비교했는데 완전 제곱 두 개를 지금 비교하고 있잖아. 그죠?
네.
네.
마이너스의 완전 제곱은 플러스의 완전 제곱보다 4ab 작고요.
네.
플러스의 완전 제곱은 마이너스 완전 제곱보다 4ab 커요.
많아요.
이해되죠?
네.
그 플러스 4와 마이너스가 어디로 가는지 잘 보시면 오늘 통과.
네.
오케이.
와.
자, 7번식도 우리 자주 봤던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가 중요하냐면은 이거를 여러분들이 전개할 줄 알면 되는 거예요.
음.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 얘 나오죠.
예.
네.
거기다 이게 원래 플러스 여기 있었던 애잖아요. 그죠?
네.
네.
걔가 반대로 넘어왔으니까 뭐가 됐어요?
마이.
와.
아하.
이해됩니까?
네.
네.
거꾸로 푸는 거죠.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리고 밑에 거 바로 볼게요. 밑에 거는요. 8번, 9번은 8번 같은 경우는 좀 어렵습니다. 별표 처음, 아마 고등학교 올라가는 내용에서 처음 배우는 거기 때문에 화이트보드 보이겠습니다.
네.
자,
왼손으로 보시죠.
8번이 두 개가 있어요. 위에 거, 아래 거. 역시.
네.
자, 8번에 1번을 먼저 해볼게요. A제곱, B제곱, C제곱. 그 다음에 빼기로 돼 있죠.
빼기 AB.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있어요. 이거는 인수분해를 개발하는 곱셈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완전 제곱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잘 봐요.
예.
여기다가 A라고 딱 적어요. 이렇게.
왜 이렇게 적냐면은 어떤 두 개의 항을 완전, 잠깐 화면 보세요.
네. 네.
제곱을 하면 제곱이 두 개 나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2를 곱한 녀석이 반드시 나와요.
네.
근데 여기는 2가 안 붙어 있죠.
어,
이렇게.
네.
그러니까 여기 a라고 적어 놓고 이 a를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배를 할 거예요. 두 배를.
음,
그러면 이 모든 항이 다시 두 배가 되겠죠. 불러볼까? 2a제곱, 2b제곱, 2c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 이렇게 되는 거예요.
B, 네.
아시겠어요?
네.
그러면 여기서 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가 a제곱이 지금 두 개인 거 보이시죠?
음,
네.
b제곱 두 개인 거 보이시죠?
네.
c제곱 두 개인 거 보이시죠? 자, 이제 동그라미 칩니다. a제곱과 b제곱과 마이너스 2ab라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네?
네.
음,
B제곱과 c제곱과 마이너스 2bc를 했더니 b 마이너스 c의 제곱이네?
네.
그러면 c제곱과 a제곱과 마이너스 2ca 하면 이거 c 마이너스 a의 완전 제곱이네?
C제곱과
무슨 얘기냐면은 집중하세요. A하고 B를 뺀 거의 완전 제곱과 B에서 C를 뺀 거의 완전 제곱과 C에서 A를 뺀 완전 제곱을 다 따박따박 더해준 게 2A예요. 그죠? 따라서 A는 2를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2를 나눠서 전체를 2로 나눠주면 이런 모양이 된다, 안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이렇게 써요.
오, 음, 네.
이게 이해되죠? 이해되죠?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게요. 만약에 8-2번 8-2번은 뭐라 되죠? 보세요. A제곱, B제곱, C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C, 그 다음 뭐야? 더하기 CA죠.
네.
역시 이거를 A라 두시면 돼요.
음, 똑같이
민세 맞지?
네.
2A예요?
2A는 그죠? 다시 두 배 하는 거예요. 두 배 하면 2A제곱, 2B제곱, 2C제곱 맞죠?
12.
2AB, 2BC, 2CA 맞아요.
음,
그럼
네.
네.
여기 또 A제곱 두 개 나오고 B제곱 두 개 나오고 아까랑 똑같죠?
네.
네.
뭐만 달라요? 숫자란다. 2AB의 부호만 다르죠?
부호요. 네.
네.
그러니까 똑같이 한번 해볼까? A제곱, B제곱, 2AB는 뭐 되고?
2A.
A 플 B의 완전제곱.
완전.
B제곱, C제곱, 2BC 하면 B 플 C의 완전제곱.
네.
완전 제곱.
A제곱, C제곱, 2CA 하면 C 플 A의 완전제곱.
완전 제곱.
끝났죠? 뭐가? A 플 B의 완전제곱, B 플 C의 완전제곱, C 플 A의 완전제곱 맞아요?
네.
누가? 2A가.
음,
그러니까 A는 다시 2분의 1로 나눠주시면 돼요. 요렇게 써주시면 정리 끝. 오른쪽에 써있죠?
네.
네.
이해됩니까?
네.
네.
그래서 A라고 바꿔놓고 풀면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 오케이.
네.
오케이.
자, 9번 공식은 이거는 쌤 얘기했던 건데요. 뭐였냐면은 요거를 지금 묻는 거예요. 이게 0이 되는 게 뭐지?
음,
요거는 보통 문제에 도형에서 많이 나와요. 도형인데 변이 3개인 거는 삼각형밖에 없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오는 삼각형은 무조건 정삼각형이에요.
어,
알았죠? 근데 나중에 얘기하고 일단 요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자, 칠판 잠깐 볼게요. 9번은 이런 녀석이에요. 9번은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빼기 3abc. 저번 시간에 뭐라 얘기했었냐면은 표현하는 문자가 세 종류이기 때문에 3원이라고 표현하고요. 그 차수가 3차이기 때문에 3차식이라고 부르는데, 선생님 뭐라 그랬었냐면 이 식을 쓰는 원소가 3개이고 차수가 3차인 식은 고등학교 통틀어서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어,
물론 만들면 되겠지만 우리가 암기하는 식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외워보면 어떻게 되느냐? 그대로 적어볼게요. A 풀 B 풀 C 한 개씩 더했죠? 그 다음 여기서 제곱식 더해요. 제곱식. 이거 8-1번 아닙니까, 쌤? 이거 8-1번 맞죠?
오,
이거 8-1번 맞죠?
예.
그래서 8- 아까 우리 어떻게 했더라? 이거 A라고 놓고 두 배 해가지고 완전식 만들었지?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똑같아요?
나중에 넣고, 그럼 어떻게 돼? 봐봐. 요 녀석이 뭘로 바뀌었냐면 2분의 1에, 그지?
네.
기억나니? A 빼기 B의 제곱이었고 B 빼기 C의 제곱이고 C 빼기 A의 완전 제곱이었지?
네.
그러니까 그 사이에다가 얘를 그대로 넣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A, B, C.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러면 뭐로 표현할 수 있냐면, 그럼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은 뭐가 된다? 이 녀석이 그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오고, 그죠?
음,
두 개짜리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될 거고, 더하기 3ABC 해주시면 돼요. 여기 보이죠? 이게 쭉 이쪽으로 와서.
음.
이해되죠? 이해되죠?
네.
그럼 여기서 가정법 하나 갑니다. 영어 시간에 가정법 배웠죠? If 한번 해볼게요.
예.
네.
If 얘들아 같이 볼까? A 풀 B 풀 C가 0이래. 요거 어디 있니? 여기 있지.
여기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그죠?
0이요?
얘가 0이라고요.
네.
어,
얘가 0이, 잠깐만. 0이니까 0 곱하기 괄호를 해도 이건 뭐 되겠냐?
0,
0,
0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이게 0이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
3A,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의 이 녀석은 이만큼이 0 돼버릴 거니까 뭐만 남아?
3A,
3AB.
그렇지. 이렇게 답이 나온다가 되는 거예요.
아, 네.
이해하셨어요? 그리고 자, 없는 거 하나만 더 가르쳐 줄게요. If 만약에 이런 일이 벌어져요. 거꾸로 쓰면 이게 만약에 0, 0이, 아유, 요거는 요렇게 되면은 요 뒷부분 있잖아, 그죠?
네.
만약에 이렇게 한번 이해해 봅시다. 만약에 또 if 한번 갈게요. If 삼각형 ABC의 세 변을, 응?
A, B, C라면, 알았지? 그 성립하는 조건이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한 게 3ABC가 성립한대요. 그죠?
네.
그럼 이거 무슨 소리죠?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빼기 3ABC는 곱셈 공식이 있었잖아요. 그죠? A 더하기 B 더하기 C 맞습니까?
네.
그리고 여기서 아까 2분의 1 나온 거 기억나세요?
네.
A 빼기 B의 제곱, B 빼기 C의 제곱, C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있었죠?
네.
예를 들어서 얘들 둘이가 서로 같으면 서로 같은 거 둘이 빼면 이거 뭐 되는 거야? 0 되지 않니?
네.
근데 세 변이 ABC면 얘들아 삼각형 그렸잖아 이렇게.
네.
세 변이 ABC면 얘들이 합쳐서 0이 될 수 있나요? 이쪽이 B죠. 미안합니다. 여기 C예요. 이게 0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변이 0 될 수 없잖아. 그죠?
네.
그러므로 얘가 0이 아니니까 누가 0인 거예요? 이게 0인 거예요. 이게. 알겠어요?
네.
그럼 2분의 1은 상관없고 이 안에 게 0이라는 얘기죠.
네.
그럼 보세요. 어떤 수의 완전 제곱 3개를 더했는데 A 빼기 B의 제곱, B 빼기 C의 제곱, C 빼기 A의 제곱을 더했는데 0 됐대.
응.
얘들아, 제곱은 니들 알다시피 어떤 수의 제곱은 우리가 실수라고 표현하잖아요. 그죠?
네.
음수가 될 수 없죠.
네.
하지만 누구는 될 수 있어요? 0은 될 수 있죠.
네.
우리 0은 여기 있잖아요. 0은 될 수 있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얘 세 개를 더했는데 0이 됐다는 말은 각각 다 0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A와 B가 같고 B와 C가 서로 어때요? 같다는 뜻이에요. 이게 셋 다 같은 무슨 삼각형입니까? 정삼각형.
아,
외워두세요. 아주 잘 나오니까.
예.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